네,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Waiting for you. 안녕하세요, 공원소녀입니다. 네, 방금 저희가 들려드린 곡은 저희 이번 타이틀곡 RED SUN이라는 곡이었습니다.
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와주셨는데 이렇게 큰 락페스트 저희 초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그리고 저희가 이 무대에 설 수 있게 해주신 시장님, 시의장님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레나가 이 락페스티벌 굉장히 기대했었거든요. 그쵸?
네, 제가 평소에도 락페스티벌을 굉장히 오고 싶었는데 이렇게 직접 무대에 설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. 저희가 오늘 무대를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. 다음 무대는 뭐죠?
네, 다음 무대는 저희 수록곡인 온라인이라는 곡입니다. 네, 여름 분위기와 함께 굉장히 시원하고 신나는 곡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저희는 이 노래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둘, 셋!
Waiting for you! 공원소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